안녕하세요, 로피드래브입니다. 오늘 탁구 잡담 주제는요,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DHS의 허리케인 시리즈의 라켓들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특별히 제가 사용해본 라켓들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. 현재 보이는 사진의 그 라켓들은 제가 한 번씩 다 사용해본 라켓들이고, 어, 특별히 더블유 구육팔과 같은 특주 라켓들은 제외를 하겠습니다. 먼저 왕하오 선수가 실제 선수 시절에 사용하였던 엔 육오오라는 라켓입니다. 음, 그리고 바로 허리케인 킹 투 라켓이 보이는데요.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현재 제가 허리케인 킹 투를 사용하는 것과 그리고 한 십오 년, 한 십칠 년 정도 전에 허리케인 킹 투의, 어, 그립을 허리케인 하오 투를 붙여서 어, 만든 라켓을 왕하오 선수가 사용한다라는 그런 소문이 있었는데, 실제로는 엔 육오오 특주 라켓이라는 게 이미, 어, 밝혀졌죠. 저는 현재 허리케인 킹 투 팔십 그램 중펜에 앞에는 베가 차이나, 후면에는 베가 유로의, 어, 그리 이 점 영 밀리미터의 러버를 붙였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음성을 녹음하다 보니까는 실시간 현장 그 음성이 나오지는 않는데, 음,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회전 강하고요. 손맛 좋고, 허리케인 킹 투는 비록 오겹 순수 합판이지만 현재 사용하시기에도 임팩트만 괜찮으시다면 충분히 괜찮은 실사용 라켓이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허리케인 하오 투가 바로 보이는데요. 허리케인 하오 투는 굉장히 감각이 뛰어나고요. 낭창입니다. 허리케인 킹 투와 두께도 비슷하고 실제 구성도 비슷한데, 참 희한한 게 그 사이에 있는 레이어드의 두께에 따라서 감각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허리케인 하오는 쉽게 훨씬 부드럽고 비거리는 짧지만 훨씬 낭창거리면서 회전을 많이 걸고 공을 휘어잡는 데 특화된 라켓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허리케인 킹 투로 다시 돌아가게 되면은요, 허리케인 킹 투는 약간 단단합니다. 하오는 낭창거린다고 하였는데, 물론, 어, 특수 소재 라켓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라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켓 자체가 오겹 합판에서는 좀 단단한 류의, 어, 그런 감각을 가지고 있고, 좀 공을 갖다 꽉 잡았다 순간적으로 강하게 밀어내는 힘이 좋은 라켓이기 때문에 하이 텐션 러버들과 붙였을 경우에 지금 실제 경기용으로 사용하기 좋고요. 허리케인 하오 투 같은 경우에는 감각이 상당히 좋고 비거리는 비록 허리케인 킹 투에 비해서 덜 나오지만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울림을 주면서 회전이 강합니다. 무엇보다도, 어, 포물선을 굉장히 많이 그려주기 때문에 코스, 루프 형식으로 사용하기 좋은데, 이 라켓은 제가 봤을 때 하이 텐션보다는 중러버가 좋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발력이 덜 나오기 때문에 현재 새 라켓을 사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제가 실제 구매에 추천드릴 라켓은 허리케인 킹 쓰리와 하오 쓰리인데요. 허리케인 킹 쓰리 보시면은 inner arylate carbon, 특별히 아라미드입니다.
디에이치에스에선 아라미드 카본이긴 한데 에이엘씨라고 표현을 할게요. 이 inner 에이엘씨를 사용하는데 inner 에이엘씨, DHS, 그럼 허롱 파이브랑 비슷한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허롱 파이브와 표층이 우선 이건 코토이고요. 그리고 훨씬 단단하기 때문에 outer 에이엘씨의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오 투, 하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독특하게 가운데 한 겹만, 어, 글라스 카본이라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반 카본입니다. 어, 어떤 소재가 복합적으로 복합 소재로 되어 있지 않은 순수 카본인데 이게 중심으로 있어서 낭창이면서도 상당히 회전을 잘 걸어줘서 저는 허리케인 하오 쓰리 상당히 숨은 명품이라 생각을 하고 중국 러버 붙이는 분에게는 한 번쯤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허롱 파이브가 있습니다. 현 시점에서 가장, 음, 합리적인 소비를 한다. 그리고 누구나 쳐도 괜찮은 성능과 감각을 원하시면 허롱 파이브가 좋습니다. 다만 이게 개체 편차가 상당히 큰 라켓이기 때문에 잘 고른 허롱 파이브는 그 무엇보다 좋다라는 이 저 외에, 어, 리뷰어, 전문 리뷰어의 이야기가 있었을 만큼 라켓 자체는 상당히 좋은데 개체 편차가 심하고요. 그리고 어, 이 팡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데 또 허롱 파이브와 다른 것은 좀 단단합니다. 그리고 그립이 얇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무게가 전체적으로 좀 무거워요. 그렇기 때문에 가볍고 괜찮은 개체를 구한다면 한 팔만 원 정도 선인데 요 라켓 굉장히 가성비가 좋지만 하지만 품질적인 면에서는 허롱 파이브가 확실히 더 낫기는 합니다. 여기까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저는 루프드라이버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